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위더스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가, 거래량, OVB 차트까지 지금 현재 이 3박자가 동시에 터져주면서 여러분께 장기 상승의 신호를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위더스제약 재료 너무 좋아. 매출되고 손익되고 재무구조도 좋고 우리 주주님들 진짜 오랜만에 무서워할 것 없이 믿고 홀딩해도 되는 종목이 등장했습니다. 바이오 제약 암흑기인 와중에 위더스제약 자사의 탄탄한 신약 재료를 가지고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고요. 단숨에 10,000원주 뚫어줍니다. 과연 당장 10월 목표가가 어떨지 우리 주주님들 연휴 기간 동안에 현명하게 여유 있게 매매 전략 세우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시나리오와 목표가 미리 보기에 드릴 거고요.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이 영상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올 여름에 7, 8월 요 두 달 동안에 여러분께 저점 매집 추천주를 드린 바 있죠. 지금 현재 그 종목의 수익 회수 구간이 점차 지나면서 새로운 추천 종목을 드릴 때가 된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특별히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더 이상 그냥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하듯이 내 돈 때려박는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요. 올 가을 여러분에게 최고의 수확주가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딱 한 가지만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보통 매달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종목 정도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님이 이번 달은 한 종목이에요 하고 여러분이 서운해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께 종목 조금 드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추천 종목 두세 가지를 상회하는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어마어마한 확신의 상승 테마를 가지고 있는 초대형 수확주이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만 드리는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2023년 연말 마지막 3, 4분기 이 종목 하나로 제대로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2023년 하반기 최고의 수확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주식할 때 제일 열받는 게 뭐예요? 내가 주식을 사고 내 돈을 뿌리고 하는 만큼 내가 돈을 못 벌 때, 원금 회수도 제대로 못할 때 그렇게 열받을 수가 없단 말이야. 돈이 얼마나 사람을 미치게 하는데 적어도 뿌린 거에 더해서 플러스 알파 돈을 좀 벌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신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 주주님들께 변수 없이 뿌린 만큼 거둘 수 있게 배신 없이 변수 없이 확실하게 수익 구간을 챙겨드릴 수 있는 정말 확신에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종목입니다.
최소 수익 구간 500% 이상으로 보고 있어요. 최소 5배요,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 2023년 완벽한 마무리 하실 수 있게 그간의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을 완전하게 상회할 수 있는 최고의 수익을 수확으로 안겨줄 수 있는 추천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자, 이 종목 제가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첫 번째 바이오 종목입니다. 자, 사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현재 바이오 종목에 대한 신뢰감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아이 뭘 바이오 종목이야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 남들이 관심 없는 종목에 여러분이 집중하셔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이미 입소문 다 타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여러분 사고 싶어도 못 산다니까. 그리고 어영부영 중간에 들어간다고 해도 밑바닥에서 매수한 사람들만큼의 수익은 당연히 못 가져가죠. 우리 주주님들 바이오 종목 지금 잠잠하다고 해서 무시할 게 아니라 여러분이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짝 앞서서 챙겨가셔야 된다니까. 게다가 이 종목 제가 그냥 바이오 테마라는 이유로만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바이오 테마라고 추천드리는 건 말이 안 되지. 이 기업은 재료가 있거든. 앞으로 예상 매출 몇 조 이상을 이끌어낼 수 있는 어마어마한 대형 임상 3건 이상 잡혀 있고요. 라이선스, 즉 특허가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신약 상용화만 되면 그냥 점상부터 해가지고 무상증자 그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이오 테마주 작년에 한창 바이오 테마주 붐일 때 우리 주주님들 봐서 아시겠지만 바이오 테마는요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 잠잠하다가 한 번 바람 타기 시작하면 그냥 한 번에 500%, 800%, 1000%는 그냥 오르는 거 아시죠? 바이오 테마 같은 경우가 진짜 여러분이 저점 매집을 안 하면 나중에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 돼. 그래서 제가 근거 자료 드리고 확실하게 시나리오 잡아 드릴 테니까 바닥 구간에서 한번 매집을 해보셔라. 뿌린 거 그 이상으로 거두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사실 우리 주주님들 알아요. 요런 하락 구간 혹은 요런 바닥 구간에서 그냥 매수만 하는 거 지루하고 짜증나고 이거 언제까지 이래야 되나 언제 반등하나 아마 조금 많이 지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영원히 그냥 하루아침에 오르는 단타로만 수익을 볼 수는 없어요. 우리 소액주주 개미님들은 더군다나 그렇게 수익을 보기가 힘들단 말이야. 게다가 제가 뭐 이거 단타 아니고 좀 중장기적으로 한번 꾸준히 매수해보세요 라고 한다고 해서 여러분께 뭐 3년, 5년 동안 매수하라 그래요? 아니에요. 당장 한두 달만 인내심 있게 우리 주주님들이 저와 함께 달려가신다면 최소 500% 이상의 수익률 가져가실 수가 있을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당장 뭐 일주일, 이주일 매수하는 것도 여러분 지루해 하시는 거 알아요. 자, 그런데 주식은 재미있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 돈 벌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돈을 벌어야 재미있지 않겠어요? 제가 요 종목 여러분이 2023년 마지막에 확실하게 웃을 수 있는 최후의 승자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매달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뭐 인증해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여러분이 알아서 이렇게 저한테 감사 카톡 그리고 수익 인증을 주실 때가 있어요. 정말 제가 더 감사합니다. 저 믿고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특히나 혼자 주식하면서 한 번도 나는 수익을 본 적이 없다, 한 번도 나는 내 원금을 지켜본 적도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최비서님 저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어요. 우리 딸 등록금 마련했어요. 저 가방값 마련했어요. 이렇게 자랑할 때 제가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요 추천 종목 가지고 올 가을 확실하게 수익을 수확해 갈 수 있기를 바랄게요. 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요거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4649-0127 여기로 돈빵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바이오 추천 종목 깔끔하게 그냥 우리 주주님들께 문자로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거고요. 안전한 매매 타점과 함께 슈팅 타이밍, 우리 주주님들이 기대하실 수 있는 최소 수익 구간과 최대 수익 구간 제가 매도 타점까지 안전하게 책임지고 챙겨드릴 거예요. 돈빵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무료로 요 황금 추천 종목과 함께 올 가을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얻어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위더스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위더스제약의 이 장기 지속형 탈모치료 주사제 생산이 본격화됩니다. 자, 지금부터 벌써 매집세가 몰리고 있는 걸 보면 향후 양산 후에 매출액이 탄탄하게 잡혀 있다는 이야기겠죠. 정말 이 탈모치료 주사제 하나만으로 매출액 1,000억 원 이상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아마 실적 정체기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증권가에서 어마어마한 기대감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 주주님들 탈모 치료 시장 같은 경우는요, 꾸준하게 우상향 증가를 하고 있어요. 시장 규모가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 결과 획기적인 주사제의 매출액까지 규모 같이 몸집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작년에 호주에서 요 신약 임상 1상, 2상 마치고 3상을 지금 진행할 예정이에요. 아마 3상을 완료하는 대로 이번에 구축한 안성 공장에서 생산할 예정이고요.
연말 연시 되면 2023년 말 2024년 초, 그러니까 올 겨울에 우리 주주님들 위더스 제약으로 아마 주식 계좌 든든하게 배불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시나리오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 겨울 나 좀 주식 계좌만큼은 따뜻하게 좀 배불리고 싶다. 내가 좀 추워도 내 주식 계좌 잔고는 뜨겁게 붉은 빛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다면 위더스제약 지금 기존 주주님들 그냥 믿고 홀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탈모치료 주사제가 향후 이 기업을 5년 넘게 이끌어갈 신성장 동력이라는 평가가 나와주고 있고요. 글로벌 탈모 치료제 시장 규모만 해도 4조 원이 넘어요. 이 안에서 위더스 제약이 신나게 놀면서 매출을 얼마나 끌어들일 수 있을지, 매출 3년 만에 150% 넘게 증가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는데요. 우리 주주님들 목표 주가 들으시면 지금 절대 못 파실 겁니다. 하반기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 있는 최고 수익 웬만하면 챙겨 가실 수 있게 제가 미공개 정보 파일 안에 담긴 주가 시나리오와 목표가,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간별 매매 타점과 하반기 매출 포트폴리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 제가 사실 여러분 이 정보를 안다고 해서 여러분의 100만 원이 100억 원이 됩니다, 이런 말씀은 못 드려요. 그거는 사기꾼이죠. 제가 그렇게까지는 말씀을 못 드려도 제가 딱 하나 약속드릴 수 있는 거, 여러분이 이 정보를 모를 때보다는 확실하게 여러분의 주식 계좌 잔고를 달라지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저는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팩트체크된 결정적인 정보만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한치 앞을 모르는 길을 걷는 것과 내가 지금 목적지가 어디고 어디까지 가면 되는지 훤히 알고 있는 길을 걷는 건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요. 여러분이 자꾸 주식할 때 짜증나고 불안한 이유가 뭐냐면 몰라서 그런 거라니까? 이런 정보를 알아가면 시나리오를 대강이라도 알고 있고 세력 수급에 따른 매매 타점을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코칭 받아가면 우리 주주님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보다는 당연히 덜 불안하겠죠. 돈이 얼마나 사람을 미치게 하는데 저도 알아요. 그냥 매일매일 차트에 가슴 졸이고 막 스트레스 받는 거 압니다. 그런데 그런 불안감을 조금이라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가져가시는 게 맞겠죠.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고요. 제가 자료와 함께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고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어요. 010-4649-0127 여기로 위더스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려요. 절대 여러분 귀찮게 안 합니다. 전화 귀찮아하는 거 알고 있고요. 여러분이 뭘 싫어하는지 알아요. 안 합니다. 깔끔하게 여러분이 필요하신 만큼만 정보 받아가실 수 있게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고요. 정보 공유방도 그냥 자료도 열어보시든 들어오시든 여러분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확실한 정보력을 가지고 우리 주주님들 남들보다 10발자국 앞서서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위더스 문자 남겨주시고 믿을 만한 오래가는 주식 파트너 얻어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